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NCS 대인관계 능력 중에서 실제 현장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고객 서비스 능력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고객 서비스의 기본 개념과 고객 서비스의 의미, 고객 서비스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할 텐데요. 이번 차시는 13주차 1차시로 고객 서비스 의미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1주차에는 협상의 의미와 협상 과정, 12주차에는 협상 전략의 종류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했고요. 이번에는 고객 서비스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대인관계 능력 지도교수 김선조이고요. 여러분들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한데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는 거죠? 네. 환절기에 건강관리 잘 챙기셔야 올 한 해 연말 남은 시간들 건강하게 잘 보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한 해를 또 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 잘 챙겨 드시고 보온하면서 그렇게 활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시는 고객 서비스의 의미, 고객 서비스의 성공 사례에 대한 학습을 진행을 할 텐데요. 학습 목표는 우리가 직업생활에서 고객 서비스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실제 현장에서 다양한 고객에게 대처할 수 있으며 그리고 고객 만족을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학습 목표입니다. 그리고 학습 내용으로는 이번 차시에서는 고객 서비스 의미를 설명할 수 있다. 고객 서비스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례를 먼저 살펴볼 텐데요. L백화점에서 서비스 보상제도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서울 소공동 L백화점 본점에서는 오는 30일까지 고객 서비스 차별화 차원에서 쇼핑 중 발생하는 모든 서비스 불만족을 보상해주는 서비스 보상제도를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서비스 보상제도는 고객이 불만을 표시한 서비스에 대해서 자체 심의 판정을 거쳐 받아들여질 경우 해당 고객에게 L백화점 상품권 1만 원을 보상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금액은 많지는 않지만 고객 불만사항을 접수하여 오랜 시간 걸려 해결해주는 고객 만족센터와 달리 이 제도는 불친절한 그리고 약속 불이행, 상품 하자, 애프터 서비스 하자, 광고 가격 오류 등 사소한 불만사항까지 현장에서 즉시 보상해준 게 특징이라고 백화점 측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L백화점 본점장 이사는 일시적인 제도가 아니라 상시 운영으로 고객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뭐 이거는 먼저 선제적으로 꼭 어떤 불만이 발생할 때보다도 먼저 이런 제도를 만들어 놓고 고객을 대하는 제도여서 아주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 자, 고객에 대한 이해. 그럼 여러분들은 고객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고객. 뭐 예를 들어서 뭐 백화점이면 백화점 물건을 사는 사람을 고객이라고 보통 통상적으로 하는데 그거는 좁은 의미의 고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사실은 내부 고객도 있고 외부 고객도 있고 그런 고객의 정의는 다양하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이 한자 보시면 돌아볼 고 손님께, 손님을 돌아본다는 건데, 자, 좁은 의미의 고객은 단순히 우리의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거나 이용하는 손님을 지칭하지만, 넓은 의미의 고객은 상품을 생산하고 이용하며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 관련된 자기 이해의 모든 사람을 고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객이 누구시라고요? 네, 내 외부 고객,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 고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객 서비스의 이해. 여기 보면 내게 음식을 팔지 말아주세요. 내게 옷을 팔지 말아주세요. 이제 이거 무슨 의미랄까? 식당에서 음식을 파는데 고객, 내가 가서 식사를 하면서 내게 음식을 팔지 말아주세요. 옷 사러 가가지고 내게 옷을 팔지 말아주세요. 이런 얘기가 어떤 거예요? 어, 그 옷을 넘어, 음식을 넘어서의 그런 고객에 대한 고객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성된 마음으로 옷도 만들고 음식도 만들어서 만족을 시켜주라는 그런 얘기인 거예요. 자, 내게 음식을 팔지 말아주세요. 이거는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식사하는 모습 같은데 가족과의 행복한 시간 그런 것들을 잘 만들어주라는 그런 마음으로 음식을 우리를 대해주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내게 옷을 팔지 말아주세요 하는 것은 단순하게 옷만 파는 것이 아니라 세련된 인상, 멋진 스타일, 매력적인 외모로 내가 돋보일 수 있도록 그런 걸 좀 서비스를 제공받기를 원하는 거죠.
자, 내게 물건을 팔지 말아요. 대신 꿈과 느낌과 자부심과 일상생활의 행복을 팔아주세요. 제발 내게 물건을 팔려고 하지 마세요. 자, 평생 고객을 만드는 법 중에서 나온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드라이하게 물건을 팔려고만 하지 말고, 내게 정말 꿈과 느낌과 자부심과 일상생활의 행복을 팔아주세요 했는데, 이제 명품 같은 게 비싸고 좋잖아요. 그러니까 장인 정신이 있고 전통적으로 내려오고 고객에 대해서 엄청 소중하고 그런 거에 어떻게 만족을 시키고 고객을 감동시킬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는 기업들, 그리고 또 사람들, 이런 것들이 되게 고객 서비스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일반 서비스 외에도 물건 파는 거 외에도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러니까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는 또 더 많이 고객 감동, 고객 경험 이런 것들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만큼 그 고객 서비스에 대한 것들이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고객에 대한 고객은 바뀌진 않는 거죠. 고객들은 바뀔 수 있어요. 니즈도 바뀌고. 그러나 항상 존중하고 공감하면서 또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 너머에, 물건 판매 너머에 고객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대처하는 그런 능력을 좀 키울 필요가 있고, 그리고 고객으로서의 그런 태도와 그런 서비스 받음에 대한 감사와 뭐 다양한 그런 이슈들이 있는 거죠. 그만큼 우리 또한 고객이 되기도 하고 또 입장에 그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되기도 해요. 산업 현장에서 있을 수도 있고 어떤 형태로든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하는 교육 서비스, 교육을 제공하고 있는 거잖아요. 학습을 제공하는 거지만 그렇듯이 어디에서나 고객이 될 수도 있고 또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음을 한번 생각하면서 학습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객 서비스의 의미를 보면 1980년대 후반부터 우리나라에 도입이 되기 시작했고, 오늘날 많은 기업들은 고객 서비스를 주요 경쟁 우위 수단으로 삼고 고객 만족 헌장이나 고객 감동 헌장을 제정하여 실천하고 있어요. 고객 불만을 해소하는 차원 넘어서 고객에게 감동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찾아가는 고객 서비스를 구현하는 고객 만족 서비스를 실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요즘 찾아가는 서비스 무척 많죠. 그만큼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가를 지불받기는 하지만 그냥 단순한 그런 서비스가 아니라 고객의 감동을 줄 수 있는, 우리 요즘 같은 경우는 되게 편리하잖아요. 마켓컬리든 뭐 배민이든 그러니까 내가 아주 편리하게 이런 것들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편리함에 반해서 뭐 가격과 또 서비스와 뭐 또 음식의 맛이라든가 옷의 어떤 그런 품질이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뛰어나면은 훨씬 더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겠죠. 자, 여기서 고객 서비스란 다양한 고객의 요구를 파악하고 대응법을 마련하여 고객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고객 서비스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 서비스란 다양한 고객의 요구를 파악하고 대응법을 마련하여 고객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적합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그래서 피상적으로 드러난, 딱 드러난 그런 팩트 중심의 뭐 요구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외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그런 요구들을 잘 파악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서 고객을 만족시키는 것 또한 그 고객 서비스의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하고 양질의 서비스라고 고객 만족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보면 백화점이나 이런 데 보면은 고객이 갑이라고 갑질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제 그 고객의 태도도 있지만 일단은 고객을 대하는 고객 서비스 대상자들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고객에 대한 서비스, 고객에 대한 이해, 뭐 다양한 그런 것들을 잘 알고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고객 만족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아마존닷컴을 최고의 인터넷 이커머스 기업으로 성장시킨 제프 베이조스 회장이 고객의 경험을 중시한 것이 성공의 비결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요즘 고객 경험, 고객 경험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오늘날 고객 서비스를 추구하는 대부분의 기업들은 기업의 시각이 아닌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으로부터 가장 신뢰받는 기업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입장이 아니라 서비스를 받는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하여 가장 신뢰받는 기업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이처럼 강조되고 있는 고객 서비스의 중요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고객의 소비 성향 변화와 서비스. 두 번째, 서비스가 없는 재화가 없다. 세 번째, 서비스는 재화의 가치보다 높게 평가된다.
자, 고객의 소비 성향 변화와 서비스인데 소득 수준 및 사회문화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서 소비자 자본주의가 대두되고 소비 변화의 변화를 가져온다. 자, 소비 성향의 변화를 가져오기도 하죠. 자, 서비스가 없는 재화가 없다. 소비자들의 욕구가 개성화되고 다양화되면서 서비스의 가치가 필수적으로 요구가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재화의 가치보다 높게 평가된다. 자, 서비스가 재화의 가치보다 높게 평가된다 했는데 지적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노하우와 지적재산 소유권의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된다. 자, 다음은 고객 중심 기업의 일반적 특성인데요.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목적은 조달, 생산, 판매 혹은 고객 지원 등의 기업 활동 중 어디에 중점을 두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여기서 고객 중심 기업의 일반적 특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고객과 외부 고객 모두를 중요시해야 되고 고객 만족에 중점을 두고 고객이 정보, 제품, 서비스 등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기업 정책을 수립하고 기업의 전반적 관리 시스템이 고객 서비스 업무를 지원하고 기업이 실행한 서비스에 대해 계속적인 재평가를 실시함으로써 고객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서비스 자체를 끊임없이 변화시키고 업그레이드한다. 자, 이런 부분도 환류한다고 보면 되는데 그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한 것에 대해서 평가하고 고객 만족 조사잖아, 평가. 그런 것들을 분석을 통해서 어, 불만으로 생각하지 말고 불만 고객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컴플레인이나 아니면 그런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그 개선해야 될 부분은 개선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들, 이것이 결국은 환류로 또 더 기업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내부 고객과 외부 고객 모두를 중요시한다. 여기 이제 제가 한번 사례를 들어볼게요. 예전에 제가 근무했던 회사인데 거기 대표는 내부 그 거기도 교육 서비스 퇴직하시는 분들 전직 지원 교육을 하는 곳이었는데요. 그 대표님은 되게 수평적인, 이제 사기업에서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2000년 초 그럴 때만 해도 대표는 되게 수평적인 사고를 가지고 어, 그 외부 고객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 외부 고객은 중요하니까 내부 고객에 대해서 직원들에 대한 복리와 서비스와 처우에 대해서 무척 많이 신경을 쓰고 있었어요.
이제 그 말씀하시면서 중요한 것은 내부 고객 만족이 결국은 외부 고객의 만족도를 이끌어낸다고. 결국은 직원들이 만족해야 외부에서 고객들, 기업을 만족시킬 수 있고 결과적으로는 큰 성과를 가져온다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기업이 유지되는 그런 이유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저 또한 그때 되게 감동받았는데 지금까지도 전국에 그런 지사들 두고 열심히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기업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면서 그런 사례가 좀 감동적이었고요. 지금 최근에 이제 그런 뭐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이랑 교육이랑 뭐 그런 걸 하고 있는 젊은 그런 대표가 있는데 이제 그 시작한 지는 한 7, 8년 정도 됐어요. 그랬는데 그 시작 그 창업 시작 전부터 직원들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포상하고 회의를 통해서 뭔가를 또 함께 만들어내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발전해서 기업이 무척 성장하고 지금도 지속 발전하고 있는 그런 사례를 보면서 기업을 운영한다는 것은 또 직원들에게 그렇게 복리를 어, 아주 다양하게 처우를 개선해가면서 지속적으로 운영한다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 것이 참 남다른 것 같고 그래서 지속 발전할 수 있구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아마 그런 사례들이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외부 고객만 중요하고 내부 고객은 함부로 대하는 그런 기업들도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마 고객 서비스, 고객에 대한 이해가 제대로 안 가신 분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경우도 좋은 사례가 좀 많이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어, 그런 경우, 그런 고객 서비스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음, 바라겠습니다. 자, 고객 서비스를 통해서 기업의 성장을 이루는 과정인데요. 고품위 고객 서비스, 고객 감동, 그래서 고객들에게 충성도를 확보하고, 그래서 또 재방문이랑 재구매를 이끌어내서 성장과 이익을 하는 거죠. 자, 고객 서비스를 통해서 기업이 성장을 이루는 과정은 우선 고품격 고객 서비스를 제공해서 고객이 감동받으면 이로 인해 회사에 대한 충성도가 증가하게 되고 결국 기업에 대한 선호도가 고객들 사이에 높아져 성장과 이익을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거는 이렇게 도표로 그려놔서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해도 이게 뭔가 맛집이거나 아니면은 뭔가 뭐 여러 가지 서비스를 받는다고 했을 때 품질 좋고 서비스가 좋으면 또다시 가고 싶고 맛집도 방문해보고 싶고 뭐 이런 경우처럼 그렇게 해서 계속 뭐 홍보도 하게 되고 지속적으로 그냥 그러면서 회사도 성장하고 우리도 만족이 되고 이런 경우가 어, 대부분인 거죠. 네, 이런 부분을 이끌어내고 성장과 이익을 만들어내기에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자, 고객 서비스의 특징인데요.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의 본질적 특성에 대해서는 학자들 간 약간의 견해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고객 서비스는 대체로 생산과 소비의 동시성, 소멸성, 무형성, 이질성과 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 고객 서비스는 동시성이다. 이 말은 대부분의 서비스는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발생하고요. 즉 고객 서비스는 어떤 경우에도 서비스를 생산과 소비로 분리할 수 없으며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특성은 서비스 전달 과정 및 전달 이후에도 소비자가 서비스 품질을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고객 서비스는 소멸성이다. 고객 서비스는 생산되는 즉시 소비되므로 사용하고 나면 그 자체가 사라져 저장이 불가능합니다. 즉, 제공된 서비스는 고객에 의해 즉시 사용되지 않으면 사라지고 만다. 만약 서비스가 필요할 때 서비스를 사용할 수 없다면 그 자체는 즉시 소멸된다. 자, 세 번째 고객 서비스는 무형성이다. 고객 서비스는 그 자체의 성격상 형태가 없습니다. 고객이 이를 직접 구매하지 않고는 서비스를 보고 느끼고 듣고 맛보고 냄새 맡을 수 없듯이 이와 같이 고객 서비스는 형태가 존재하지 않는 무형입니다. 네 번째, 고객 서비스는 이질성이다. 자, 고객 서비스는 사람에 의해 제공되는 것인데요. 그러므로 제품과 같이 표준화하기가 어렵고 실제 성과의 표준을 개발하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고객 서비스는 생산자에 따라, 고객에 따라, 그리고 시간과 장소에 따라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진다고 하여서 고객 서비스는 이질성으로 그런 이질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객 서비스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고객 서비스가 무엇인지 각자의 생각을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고객 서비스에 고객에 대한 직원의 태도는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고객들은 회사 품질에 대한 만족감과 동시에 직원의 친절함 및 인상 등 태도에 대한 평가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회사의 고객 서비스에 대한 평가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고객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이 고객의 서비스의 전부는 아니에요. 그것은 고객 서비스의 한 방법일 뿐인데요. 고객 서비스 만족을 통해 지속적인 기업 매출 및 평가 향상을 위해서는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하는 것이 기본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고객 서비스가 무엇인지 각자의 생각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정의로는 뭐 고객 서비스가 나와 있기는 하지만 그 뭐 고객의 요구를 파악해서 그 대응법을 뭐 서비스를 제공한다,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되어 있지만 고객이 되어서 또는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차원에서 한번 적어보셨나요? 이제 누구나 이렇게 그 고객으로 예를 들어서 최근에 주말 모임이 있어가지고 지방에를 갔었는데 식당의 음식은 매우 맛있었어요. 그런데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사람이 서빙하는 분이 아주 불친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은 맛있는데 모두 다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김치랑 이런 것이 좀 다 먹었으면 먼저 와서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요청하면 빨리빨리 대응하고 갖다 줘야 되는데 손님이 많지 않음에도 무엇인가 기본 불만이 있었는지 투덜투덜 하면서 막 갖다 주고 이러는 거 보면서 아, 이것이 농담이긴 하지만 이분이 주인이 아니고 종업이구나, 종업원이구나 이렇게 대부분들 얘기하면서 이제 그냥 뭐 우리들이 함께 먹는 거니까 그냥 불편해도 음식 맛있으면 그냥 먹고 나오면서 아, 서비스가 엉망이네. 저 집이 이제 다시 못 가겠네. 이런 얘기들 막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팔든 뭐 어떤 걸 하든지 간에 상품 외에 그런 서비스, 사람이 베푸는 친절을 넘어서 그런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기본적인 매너를 지키는 것, 서로 상호간에 지켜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고객에게 보여진 나의 모습을 또 생각해 보면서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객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 음. 제가 생각할 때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보면 이제 전직교육 사업이랑 뭐 국방 전역 예정 간부들 대상으로 전직 컨설팅이나 이런 걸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총괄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서 아침에 이제 교육에 개강식 할 땐 들어가서 인사드리고 중간에 한번 점검하고 이렇게 살펴보고 했는데 홈페이지에 이제 게시를 칭찬의 글들이 막 올라왔어요. 근데 담당 이제 교육자들은 담당 강사와 교육자들은 이름을 알고 있지만 제가 중간에 총괄하기 때 한 번씩 가서 보면 이름은 정확히 모르지만 교육 총괄 하시는 분에 대해서 칭찬을 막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그냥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잘 전달을 하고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했음에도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느껴봤고요. 이제 또 뭐 개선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 조금 더 고객들에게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세세하게 그분들이 필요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인사하고 뭐 이런 그 정도를 넘어서 전체 총괄하면서 세부적으로 그런 만족도 분석과 그동안 이렇게 나오는 얘기들, 인터뷰를 통해서 나온 얘기들을 통해서 최대한의 그런 교육 서비스를 통해서 이분들이 전역 이후에 사회에 잘 안착할 수 있도록 그런 방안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떤 현장에 있든지 학습을 하든지 간에 나의 모습도 한번 비춰서 생각해보고 어떤 걸 고치면 좋고 어떤 거는 강점인지 계속 지속적으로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객 서비스란 다양한 고객의 요구를 파악하고 대응법을 마련하여 고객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고객 서비스에서 고객에 대한 직원 태도는 매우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고 있다. 아까 제가 사례에서도 말씀드렸죠. 대부분의 고객들은 품질에 대한 만족감과 동시에 직원의 친절함 및 인상 등에 대한 평가를 많이 합니다. 학습자들이 고객에 비춰지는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이렇게 작성하고 또 개선 사항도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잘 파악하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맛집도 어디도 보면 뭐 그 블로그에도 맛집이라고 다 했지만 뭐 또 하나가 생각이 났는데요.
그 누가 결혼한다고 이제 인사차 식사를 한번 하자고 해서 갔는데 약속된 장소에 갔더니 그 예약하면서 맛집이어서 일단은 블로그에 나온 그 후기를 보고 그 맛집을 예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맛집 예약의 블로그의 후기를 봤을 때 음식과 서비스는 매우 좋은데 약간 청년이 불친절한 청년의 서비스가 있었다고 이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식사를 갔는데 청년이 들어온 것 같아서 아, 이분, 이 사람이겠구나 하고 먼저 제가 저희 신랑도 마찬가지고 같이 먼저 막 친절하게 뭐 반찬 갖다 주면 너무 맛있다 고맙다고 하고 미리미리 이렇게 해줘서 고맙다고 했더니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변화되는, 이제 뭐 컨디션도 좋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그런 사람들에게 먼저 내가 이렇게 고객이 있지만 그런 경험들을 주면 이렇게 변화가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한번 하면서 내가 크게 손해보지 않는다면 먼저 뭐 고객이 되었던 뭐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되었던 그런 모습으로 한번 활동해 보시거나 생활해 보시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시는 어, 수업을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13주차 2차시에는 고객 서비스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다음 차시에서 만나요.